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일신바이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신바이오 최근에 지금 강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죠. 강하게 상승했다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다 보시면 됐습니다. 매물대만 소화하면 다시 한번 2차 상승을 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고요. 정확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최근에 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셔서 같이 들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제가 관련된 내용은 똑같이 더보기 해시태그 넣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6월 16일 오늘 나왔던 이슈네요. 삼성도 본격 진출, 미국 FDA 해결책, 오가노이드 필수 아이템인 콜드체인 공급사로서 현재 수혜가 예상되어 있다. 이에 주목하자라는 제목이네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동물 실험 대체인 삼성 오가노이드 서비스를 런칭하며 임상시험 수탁인 CRO 사업을 본격 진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콜드체인, 즉 초저온 냉동고 공급 확대 기대감에 현재 동사 주가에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위탁개발 생산, 즉 CDMO 사업과 더불어서 임상시험 수탁인 CRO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현지 시간으로 15일 미국 보스턴에서 열리는 바이오 USA 2025에서 오가노이드를 통한 약물 스크리닝 서비스인 삼성 오가노이드를 시작했다고 발표했다. 오가노이드는 장기인 organ과 유사함을 뜻하는 접미사인 oid가 결합한 의미로서 줄기세포 또는 조직 유래세포를 3차원으로 응집해 배양한 미니 장기 모델을 뜻한다. 기존 실험 방식보다 비용 부담은 적으면서도 85%에 달하는 높은 환자 유사성을 통해서 후보 물질의 효능과 독성을 보다 면밀하면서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 특히 지난 4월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동물 실험을 축소하고 대체 방안으로 오가노이드를 등을 장려하는 계획을 내놓으면서 지난 4월 미국 식품의약국 FDA로부터 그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오가노이드 사업까지 진출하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사업 영역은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인 CDMO와 세포주 그리고 제형 위탁 개발인 CDO에 이어서 CRO까지 확장했다.
CRO는 신약 개발 단계에서 고객사 의뢰를 받아 임상시험 진행의 설계와 모니터링, 그리고 데이터 관리와 허가 등 업무를 대행하는 서비스이다. 이를 통해 신약 후보물질 발굴 단계부터 고객사와 협업을 구축, 조기 lock-in 효과를 거두겠다는 복안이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고 정확한 내용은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4%대 상승하면서 1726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주가 최근에 보면 어떻죠? 이렇게 강하게 하락한 이후로 다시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급등한 상태란 거죠. 급등한 상태에서 현재 어떻습니까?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이란 거죠. 이렇게 계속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는 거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1600원대에서 현재 1750원, 1600원에서 1750원 구간에 매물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저점에서 최근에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저점에서 강하게 상승한 위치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셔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급하게 저점에서 최근에 강하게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끌고 간다는 관점이나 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 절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때 따라서 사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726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1850원 구위에 1950원과 2000원, 2150원 구간이 됐습니다. 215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600원 그 밑에 1500원과 1400원, 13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3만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5천 주를 팔긴 했는데 뭐 금투 정도만이 관심이 있고 나머지 기관에서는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35만 9천 주, 최근에 37만 3천 주까지 대략적으로 14만 주 정도가 한 달 사이에 증가했습니다. 37만, 14만이 아니죠. 14,000주. 그러니까 거의 대차거래는 증가하지 않았다. 대차거래는 거의 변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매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최근에 1%도 안 나옵니다. 공매도에 거의 공격을 받고 있지 않다 보시면 되겠고요. 신용비율이 1.4%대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1,000억 원 미만의 스몰 캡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을 보겠는데요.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이 현재 30.9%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 30% 이상이면 된다고 했죠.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160억 원대에서 24년도에 100억 원대 전반적으로 조금 감소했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실적은 나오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 60억 원대에서 20억 원대로 조금 주춤했네요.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계속 뭐 10억 원 조금 안 되는, 자, 24년 4분기 때 12억 나오겠지만 전반적으로 뭐 4억에서 6억 원 정도 현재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5.7% 이 정도면 무차입 경영이 되겠죠. 유보율은 1300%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20.9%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3배 수준의 영업이익률, 마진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86원, BPS는 1480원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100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726원입니다. 17배란 거죠. 적정 주가 수준은 PER 20에서 25입니다. 20에서 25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 위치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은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원 계산하면은 자, 20에서 25배 얼마입니까? 2,000원에서 2,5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이다. 현재 1,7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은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신바이오 오늘 종가 1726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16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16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 순이익이 62.9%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그래도 적자는 안 나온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도 꾸준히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은 흑자가 진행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현재 본격 진출한다. 미국 FDA 해결책인 오가노이드. 그래서 기존에 보면 필수 아이템이 콜드체인의 공급사라서 부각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오가노이드라는 게 왜 나왔냐면은 우리 보면 쉽게 말하면 사람 같은 경우도 뭐 인격이라고 얘기하잖아. 사람 인격. 동물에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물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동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동물을 가지고 실험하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점점 이제 그걸 하지 말자 그런 거죠. 왜냐하면은 그 동물들도 상당히 힘들다는 거죠. 사람 쉽게 말하면 실험하기 위해서 동물들을 만들고 동물한테 걔한테 약물 안 좋은 거 집어넣고 얘가 뭐가 문제인지 확인해보고, 이게 동물 입장에 어찌 보면 이제 동물 보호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점에 전반적으로 상당히 이제 사람들이 인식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동물에다 하지 말고 동물과 유사한 것에다 하자. 동물과 유사한 인간의 생체 조직과 유사한 걸로 하자. 유사한 걸로 실험을 하자. 하지만 동물이 아닌 사람과 동물과 유사한 생체 조직으로 하자. 그게 바로 오가노이드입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가노이드 사업을 하기 때문에 관련된 필수 아이템인 콜드체인으로서 공급사로서 부각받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67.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93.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1950원과 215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500원과 1300원 구간이 되어 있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동결 건조기 쪽에서 47%, 그리고 나머지 초저온 냉동고에서 20%, 나머지 동결 건조기와 기타의 현재 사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주식 전환했던 게 2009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이화학기 판매 및 해외 마케팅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신바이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